오늘은 삼 부까지 있겠네. 일 부, 이 부, 삼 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백삼십육 페이지 보시면 이제 여러분이 앞서 배웠던 미분법 여섯 개가 나옵니다. 한번 써볼까요? 아우, 이거 거기 다 되네.
그냥 고쳐오세요, 그거.
아, 왜 때려?
뭐가 문제야? 잉크가 너무 많이 새는 게 문제겠지? 우와, 줄줄줄 샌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x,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X
탄젠트 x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
탄젠트 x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
코시컨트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x 코탄젠트 x 맞나?
시컨트 x. 네, 맞아요.
시컨트 x를 미분하면 시컨트 x 코탄젠트 x,
아, 아닌데? 안 적혀있어.
코탄젠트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
탄젠트 x 미분하면
이걸 배웠어요, 여러분이. 삼각함수 시간에.
네.
참고로 그냥 찾아보면 나올 테니까 찾아보시면 되고요.
아, 미분이구나.
그러면 이거를 거꾸로 하는 게 다 적분 아니냐? 그렇죠. 그래서 나오는 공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거 같은 경우는 integral 코사인 x dx가 뭐냐 하면은 사인 x 플러스 c.
사인 x 사인 x 플러스 c.
와,
그러니까 이제 좀 헷갈려지는 거죠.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을 적분하면 사인. 근데 사인을 적분하면 부호가 보다시피 바뀌었잖아요.
안 보여.
그렇죠? 이게 마이너스 코사인이 나와요. 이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사인은 미분하면 코사인이지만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이에요. 이게.
네.
그렇죠? 코사인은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지만 적분하면 사인이고요. <laughs> 이해가죠?
네.
부호가 막 바뀌고 막 그래서 이제 헷갈려지는 거야. 솔직히 나는 이제 애들한테 할 때
와,
이거 두 개만 해요, 이제. 왜냐면 나머지는 다 만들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해요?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었고 그거는 몫의 미분법으로 미분 가능하니까.
아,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서, 왜냐면 이걸 여섯 개를 동시에 해버리면은 이제 헷갈려도 못해요. 그래서 이제 최소한 최소한으로 암기를 시키고 반복을 시키는 거는 제일 시험에 잘 나오는 그 두 가지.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은 얘네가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 요거랑 요게 한 팔 퍼센트, 요게 일 퍼센트, 일 퍼센트씩입니다. 거의 안 나와, 얘네 둘은. 코시컨트, 코탄젠트는 거의 안 나와. 미분도 적분도 둘 다.
근데 왜 배우는 거예요?
구색은 맞춰야죠.
네.
<laughs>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사인 코사인 위주로만 해도 사실 뭐 대부분 먹고 살만 할 거예요.
이 번 주세요.
뭐 삼십 번 같은 거 문제 풀 때도 이런 거 잘 안 나와요. 삼십 번도 거의 결국은 사인 코사인이에요.
이 번 샀어요.
거의 대부분. 일단 그렇고요. 자꾸 세는 거 이거 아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내 이걸로 스트레스 받을 뻔했네.
감기 드신 거.
시컨트 제곱 x를 적분한 게 보다시피 탄젠트 x 플러스 c입니다.
탄젠트 X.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의심이 들어야죠. 왜? 시컨트는 시컨트 x 적분도 아직 안 배웠는데 왜 이거 제곱 적분부터 배웁니까? 라고 말이죠. 근데 보다시피 여기에서 출발한 거라서 그런 거예요. 이해가죠? 이 시컨트 x 적분은 나중에 배운다는 거예요. 한참 나중에. 여기서 아마 기본 정석이 없을 수도 있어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있을까?
그건 없어졌어.
연습 문제쯤에 나오려나?
어딘가에 나오겠죠.
어, 치환하고 부분하고 하면 여기 십오, 십사 단원에 안 나오면 이제 안 배우는 거예요. 시컨트 X는 솔직히 고등학교 교과서 같은 데 안 나와요, 보통. 여긴 있네. 저기 연습 문제에 나와. 오, 연습 문제 어렵다. 니네 이제 죽었어요? <laughs> 여기 이백육십 페이지 보면요.
아, 죽어도 쌤한테 올려으로.
안 오겠습니다.
이백육십 페이지 보면은 일 번 문제가 스물네 개예요.
죽어도 쌤한테 올려으로 달라고.
다음을 적분하시오.
스물네 개라고요?
스물네 개가 모양이 다 달라요.
그걸
방법이 다 달라요, 이게 참고로.
어디 페이지 몇 페이지라고요?
죽어요, 죽어. 이백육십 페이지.
아하, 연습 문제가 없다.
자, 어쨌든 이건 나중에 할 거고요.
계속 말하는 거야, 친구야.
그럼 지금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내는 사람 나쁜 사람.
Integral 코시컨트 x 코탄젠트 x 디엑스가 마이너스 코시컨트 x 플러스 c가 되는 겁니다.
몇 장일 거야? 몇 자라고 시그마. 시그마.
그러니까 보세요. 이거 얼마나 복잡해요, 공식이. 안 그래요?
너무너무 복잡하다.
음, 그래도 복잡해요.
되게 복잡. 나도 나도 하다 보면 막 헷갈린다니까. 이게 뭐였지라고 한다니까. 워낙 안 쓰기도 하고 복잡하기도 하고 해서 안 쓰는 게 더 큰 이유겠지. 또 마찬가지예요. Integral 시컨트 x 탄젠트 x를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온다? 시컨트 x 플러스 c가 나온다. Integral 코시컨트 제곱 x를 하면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코탄젠트 x가 나온다. 그러니까 미분법 여섯 개에서 나온 적분법 여섯 개라서 아, 글쎄 뭐 가능하면 외우면 좋고요.
아, 코시컨트가 뭐가 있네요.
이 위에 두 개는 필수입니다. 위에 두 개는 필수예요. 사인, 코사인, 미분, 적분은 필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알아야 되고요. 나머지 네 개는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암기를 하던가 요령을 기억하던가.
어, 아니, 뭐가 있는데? 아, 네. 두 개요.
알겠죠? 그렇게 됩니다.
저희 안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거기 보기에, 보기에 있는데 보기에 보기 일 번에 이 번 같은 거 보면 어떠냐면 이 번 같은 거 보면요. integral 탄젠트 제곱 x 디엑스를 하래요.
왜 나 이걸 놓쳐버리고.
자, 보세요. 어? 지금 탄젠트 x도 적분이 없죠, 지금 공식적 스케줄이. 그쵸?
까먹었다.
그리고 탄젠트 제곱도 없어요.
넣었어.
이런 걸 이제 시험 내는 거죠. 이게, 이게 쟤네들도 미쳤네? 왜 저러지? 오늘 전체적으로 다들 애들이 미쳤어.
잘 듣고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요게 나름 그 변형하는 걸로 좀 유명하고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탄젠트 x도 적분이 없고 탄젠트 제곱도 없습니다. 적분 중에 공식. 근데 어떤 공식이 있냐면 이런 공식이 있었어. 기억나는 건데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 x가 시컨트 제곱 x랑 같다는 공식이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탄젠트 제곱이 뭐랑 같은 거냐면요. 시컨트 제곱 빼기 일이랑 같은 거예요.
네.
이거를 이렇게 고쳐요. 시컨트 다음 주부터 시험 본다 그랬어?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싫어요.
이해 가죠?
안 볼 거예요. 안 와야지.
이해 가죠? 자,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근데 시컨트 제곱은 있다 이거야, 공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 앞에 거 적분한 게 탄젠트 x가 되고요. 뒤에 x 다항함수 x가 되고 플러스 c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풀려요, 이 문제가. 그래서 좀 약간 생소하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개념이 있어 라는 식으로 앞서 배웠던 제곱 공식에다가 막 섞어요, 이렇게 공식을. 그럼 이제 되게 힘들어지죠. 삼각함수가 워낙 공식이 많기로 유명한데 이렇게 막 두 개, 세 개씩 섞어서 문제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워요. 적분 쪽 가면은 막 복잡해지고 막 머리 빠져요, 진짜. 일단은 아까 얘기했듯이 구색이 좀 안 맞습니다. 사인, 코사인, 탄젠트 순으로 적분하면 참 좋은데 미분법을 그대로 역으로 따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단 내가 얘기했죠? 위에 두 개는 필수입니다. 나머지 네 개는 능력껏 외우는 건데 나도 헷갈리니까 모르면 헷갈리면 보고 하세요, 일단. 하지만 시험에 낼 거예요.
네.
자, 그럼 두 번째 삼각함수가 좀 길었던 거고 사실 나머지 지수함수, 로그함수 좀 간단한데요. 로그는 나중에 배웠 또. 지수함수는 기억나요? 이의 x제곱 미분하면 아, 이거는 정말 무적이다.
일이요.
안 바뀌어요. 그쵸? 이의 x제곱 미분하면 이엑스제곱 나와요. 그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a의 x제곱 미분하는 게 있었습니다. 이거 미분하면은 a의 x제곱 곱하기 엘엔에이 나왔던 거 혹시 기억나나요?
저 급하면
엘엔에이요?
어, 이거를 증명할 때 합성함수로 증명하기도 해요.
에어컨 괜찮아.
예를 들어서 a가 뭐냐면은요, a가 이의 엘엔에이랑 같아요. 이해 가요?
이가 A, 이의 A가 이의 ln a제곱이랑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걸 x제곱하라는 얘기는 이걸 x제곱하는 이런 게 되는 거죠.
네.
따라서 얘를 미분하라는 건 얘를 미분하는 건데 이거 미분할 때 어떻게 미분하겠습니까? 일단 이의 거듭제곱이니까 일단, 일단 이걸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뭐 한다?
그 다음에
이게 합성함수 미분법. x 일 차 함수 꼴이니까 요거의 계수인 ln a 뒤에 이렇게 곱하겠죠.
네.
따라서 이게 a, ax제곱이니까 이렇게 이제 되기도 합니다. 미분하면은. 그래서 ax제곱을 미분하면 다음과 같이 된다는 걸 볼 수 있죠. 어쨌든 요 두 가지가 이제 그 지수함수 미분법인데요. 되게 쉽죠? 지수함수는 되게 간결해요. 어, 일단 그 지수 형태를 그대로 갖춘다는 게 특징이고 뒤에 상수가 조금 더 곱해지는 것 뿐이에요. 이건 일이 곱해졌다고 보면 되겠죠. 뒤에 상수가 곱해지는 거고 어쨌든 지수함수는 모양 그대로가 거의 유지가 되거든요. 이것도 적분으로 쓴다면 공식이 어렵지 않을 겁니다. integral 이엑스제곱 디엑스는 뭘까? 네, 얘는요 미분도 쉽고 적분도 쉽고 제일 쉬운 함수입니다. 그대로 나와요. 그렇죠? 적분함수 C가 붙는 거에 어쩔 수 없겠지만 네, 그대로 나옵니다. 이해하죠? 그러면 에이엑스제곱은 적분하면 뭐가 될까? 얘가 거꾸로 이게 계수로 나오니까 역수화 시켜야겠죠. 그치? 그래서 ln a분의 이렇게 붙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해가죠? 그러니까 보다시피 미분만 배우면 그래도 할만한데 이게 적분까지 배우니까 이제 외워야 할 게 두 배로 느는 거지. 미분 공식 따로 적분 공식 따로 이런 식으로. 미분할 땐 곱하기 엘엔에이가 붙지만 적분할 땐 나누기 엘엔에이가 됩니다. 이게.
와,
복잡해져요. 어, 다음 주에 테스트 보면 알겠죠. 뭐. 그 점수는 여러분의 부모님한테 문자로 전송할 수도 있어요.
우리 할머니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휴대폰.
떼면 보내는 걸로.
여러분의 그 학습 의욕을 높여주기 위해서.
저희의 학습 의욕 증진이 아니라 저하를 원하신다고요.
<laughs>
증진을 위해서 맛있는 거 걸어야죠.
맛있는 걸 걸었잖아요.
테스트가 더
백 점 맞으면 핫도그 사준다고?
빨리 사주세요, 그러면.
맞아왔잖아요. 더 높은 거.
아, 하나 킵해뒀다니까요. 나, 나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그거 건들지 마세요. 자, 그래서 이제 나머지 이제 문제가 하나, 둘, 세 개죠? 세 개는 그러면 좀 이따 풀까요?
네.
쉬었다가?
네, 이십일 분이네요. 아홉 시까지 쉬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